오늘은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평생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경험에 대해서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십 년, 삼십 년을 함께해온 친구가 뒤에서 나를 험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의 그 충격과 배신감 말입니다. 그 사람이 왜? 내가 뭘 잘못했나? 그렇게 친하게 지냈는데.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며 잠도 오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믿을 수 없게 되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친한 사람일수록 우리를 배신하는지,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불교의 지혜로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사람 중 진짜 친구는 평균 삼 다섯 명뿐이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모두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거나 아니면 이익관계로만 연결된 사람들이죠. 그런데 왜 친한 사람일수록 우리를 배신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질투와 열등감 때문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공했을 때, 행복할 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본 사람이죠. 그런데 인간의 마음은 참 복잡합니다. 친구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은 마음과 동시에 왜 나는 안 되고 저 사람만 되는 거지? 라는 질투심이 생깁니다. 특히 비슷한 환경에서 출발했는데 한 사람만 더 잘 되면 남겨진 사람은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 자신의 열등감을 숨기기 위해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험담을 하게 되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탐진치 삼독 중에서도 진, 즉 분노와 질투가 가장 무서운 독이라고 하셨습니다. 질투심은 마음을 태우는 불과 같아서 다른 사람을 해치려 하지만 결국 자신이 먼저 타버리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십 대 여성분이었는데 삼십 년을 함께해온 절친이 뒤에서 자신을 험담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이분이 자녀 교육에 성공하고 남편도 승진하고 건강도 좋은 것을 보면서 점점 열등감을 느꼈던 거였어요. 겉으로는 축하한다고 하면서도 뒤에서는 저 집은 운이 좋아서 그런 거야. 사실 남편이 바람 피운다는 소문도 있던데. 이런 식으로 험담을 했던 거죠. 이분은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 친구와 완전히 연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어요. 다른 친구들도 믿을 수 없게 되었고 사람 관계 자체가 두려워졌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소유욕과 통제욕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친하게 지낸 사람일수록 이 사람은 내 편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줄 거야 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마치 친구를 자신의 소유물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친구가 자신의 예상과 다르게 행동하거나 다른 사람과 더 친해지거나 자신보다 다른 것을 우선시하게 되면 배신감을 느낍니다.
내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왜 이럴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상대방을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자신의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기 위해 상대방의 단점을 부각시키는 험담을 하게 됩니다. 원래 저 사람은 이기적이야. 겉으로만 착한 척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이죠. 부처님께서는 집착이 모든 고통의 근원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에 대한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독립적인 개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자신의 문제를 투사하는 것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 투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이나 특성을 다른 사람에게 더 씌우는 것을 말하죠. 예를 들어 자신이 내심 이기적인 사람인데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을 때 오히려 다른 사람을 이기적이라고 비난하게 됩니다. 자신의 결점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아내서 공격함으로써 자신을 정당화하려는 심리적 방어기제인 거죠. 특히 자신이 현재 힘들거나 불만족스러운 상황에 있을 때 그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기보다는 주변 사람들 탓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가 그 표적이 되기 쉬운 거예요. 제가 만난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남성분이 사업 실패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는데 그때 절친했던 친구가 뒤에서 저 사람은 원래 무능해서 망한 거야. 돈 관리를 못해서 그런 거야. 이런 식으로 험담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친구도 비슷한 시기에 직장에서 승진해서 밀리고 가정에도 문제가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자신의 실패감과 좌절감을 친구에게 투사한 거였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 번째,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친구의 배신을 알게 되면 가장 먼저 드는 감정이 분노입니다. 당장 가서 따져 묻고 싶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서 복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죠. 하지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순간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상대방은 더 교묘하게 변명하거나 오히려 당신을 문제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숯불을 집어서 남을 던지려는 것과 같다. 결국 자신의 손이 먼저 탄다고 하셨습니다. 분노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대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내가 배울 점은 무엇일까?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친구가 험담을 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 행동 뒤에 숨어있는 마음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고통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질투, 열등감, 외로움, 좌절감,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쌓여서 결국 다른 사람을 헐뜯는 방식으로 표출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친구도 피해자인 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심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자비심은 단순히 착한 마음이 아니라 상대방의 고통을 이해하고 연민을 갖는 것입니다. 물론 이해한다고 해서 그 행동을 용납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조용히 거리를 두세요. 험담하는 친구와는 더 이상 깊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극적으로 관계를 끊거나 공개적으로 갈등을 만들 필요도 없어요. 자연스럽게 연락 횟수를 줄이고 개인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고 점점 거리를 두면 됩니다. 상대방도 눈치를 채겠지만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나쁜 친구보다는 혼자 있는 것이 낫다고 하셨습니다. 독이 되는 관계라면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서로를 위한 일입니다. 네 번째, 이 경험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친구의 배신은 분명 아픈 경험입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요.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를 구별하는 안목도 생기고 사람 관계에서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는 지혜도 얻게 됩니다. 또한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평안을 찾는 힘도 기를 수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경험이 깨달음의 기회라고 하셨습니다. 고통스러운 경험일수록 우리를 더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인연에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한 사람의 배신 때문에 모든 사람을 불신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진실하고 따뜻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마음의 상처가 아물면 다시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용기를 가져보세요. 이전보다 더 지혜로운 모습으로 말이죠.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현재를 충실히 살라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상처에 갇혀 있으면 현재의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친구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친구는 당신이 잘 될 때 진심으로 기뻐해 줍니다. 질투하지 않고 뒤에서 험담하지 않아요. 또한 당신이 힘들 때 옆에 있어주고 실수했을 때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무엇보다 진짜 친구는 당신 앞에서 하는 말과 뒤에서 하는 말이 같습니다. 이중적이지 않고 진실합니다. 이런 친구는 흔하지 않습니다. 평생에 몇 명 만나기도 어려워요. 하지만 한 명의 진짜 친구가 열 명의 가짜 친구보다 훨씬 소중합니다. 여러분, 친구의 배신으로 상처받으셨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 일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당신을 더 지혜롭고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모든 만남과 헤어짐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쁜 인연은 좋은 인연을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언젠가는 그때 그 일이 있어서 지금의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구나 하며 감사하게 될 날이 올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친구 관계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진실한 인연들과 함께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